똑같은 레파토리로 박정희를 깎아내리는데 온 힘을 쏟는 이들에게 묻습니다. 같은 민족인 북한은 왜 우리가 온 길을 따라오지 못했습니까? 박정희 시대를 주제로 강연을 진행한 강규형 교수는 박정희 대통령과 한국 경제발전의 관계를 이야기하며 의미심장한 질문을 던졌다. 우리 국민이 부지런해서 박정희 대통령이 아니었어도 경제발전은 이루어졌을 것이라고 말합니다. 강 교수는 이 주장에 대해 세계사적 맥락에서 한국의 산업화와 민주화가 어떻게 이루어졌는지 설명했다. 세계사를 보면 산업화와 민주화를 동시에 이룩한 나라는 없습니다. 산업화를 통해 국민 기반을 갖춘 나라만이 민주화를 이루는 발판을 마련할 수 있었던 겁니다. 반대로 산업화 이전에 민주화를 시도했던 나라들은 대다수가 민주주의를 지탱하지 못하고 무너졌습니다. 만약 박정희 대통령이 당시 김대중이 주장한 대중경제론을 따랐다면 지금 한국은 미얀마 수준의 경제에 머물렀을 겁니다. 그렇게 됐다면 우리는 결국 북한 정권에 먹히고 말았겠지요. 마지막으로 그는 억지 주장을 반복하는 사람들을 향해 일침을 가한다.